네, 자, 오늘 차트로 알아보는 종목 분석. 자, SK바이오사이언스를 한번 또 들고 나와봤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저희가 며칠 전에도 한번 계속 이제 또 중점적으로 얘기를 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여기서 잘 나가다가 자, 이렇게 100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한번 튀어주고 여기서 반등 한번 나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의 어떤 그런 어떤 상승 패턴을 저희가 예상을 하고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렇게 바로 깨버렸죠. 자, 깨면은 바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이날 이때 바로 일부 청산을 하면서 다음 기회를 노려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100일선을 깼다가 다시 지금 회복하는 모습 보이죠? 자, 이렇게 100일선을 깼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 근데 그전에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어요. 자, 보면은 이때 자, 100일선 살짝 깼다가 튀어오르고, 자, 이때 다시 한번 깼다가 또 튀어오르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살짝 또 100일선 눌렀다가 다시 튀어오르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100일선 아래로 깨니까 지금 튀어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같은 패턴을 유지해주고 있다. 그러면 얘는 기준선을 여기 100일선으로 잡고 100일선을 깨기 전까지는 그냥 홀딩 하시고, 다시 한번 만약에 100일선을 깬다 그러면 또 일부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는 그런 패턴, 그리고 그대로 유효할 그런 모양이고, 자, 지금 여기 다시 한번 100일선에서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면 자, 이렇게 전고점까지 한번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또 형태를 띠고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지켜보고, 그리고 이제 없는 분이라면 또 이런 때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올 지점에서는 또 일부분 또 부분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또 전고점까지 한번 노려보는 그런 패턴도 괜찮고, 궁극적으로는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한번 눌러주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여기죠. 여기까지는 한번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지금 계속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죠. 그러면 이 종목은 계속해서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전고점까지는 한 번은 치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SK바이오사이언스 차트로 알아보는 종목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